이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을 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성도는 예수를 믿는 그날부터 이제 영적 전쟁을 치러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마귀 자녀니까 갈등도 없고 그냥 그대로 살면 돼요. 운명 팔자에 묶여서 그다음에 결국 죽으면 끝인 줄 알다가 지옥 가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 이 마귀가 있구나. 이게 죄를 가져왔구나. 불순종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진노로 저주와 형벌 아래 살게 되었고, 고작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마귀가 주장하는 운명 팔자에 묶여서 살다가 결국 지옥 가게 만들었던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 그걸 해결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다른 구원의 어떤 대상이 없어요. 구원할 이름이 없다고요. 왜? 인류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 없는 분이 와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거예요. 죄 없는 몸으로 오시게 돼. 남자의 후손은 다 죄인입니다. 아담의 씨는. 그래서 예수님이 여자의 몸만 빌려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자꾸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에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죄 없는 분이 대신 죽어주심으로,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마귀 손에서, 운명팔자, 저주, 지옥에서 해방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에도 1절 2절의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방된 거예요. 이걸 생명 얻었다고 하고요. 이걸 거듭났다고 하고요. 이렇게 사는 우리는 천국 백성이고 하늘의 하나님 나라 후사로서 상속자로 살다가 결국 운명팔자가 아닌 하나님의 영에 의해 인도함을 받다가 결국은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거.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시간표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세상이 그냥 두냐고 말이에요. 개독교라고 하고 기독교를 기독교 환자들이라고 하고 기독교를 비난하는 anti-Christianity 이 종자들이 너무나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헤벨레 하고 그냥 죽어서 천국 가면 된다, 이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현실이 없는 내세가 있겠어요?
살아서 결정해야 되는 게 천당과 지옥이라면 오늘의 삶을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 말이에요. 오늘의 삶을 싸워서 승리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오늘의 삶을 쟁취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왜? 내가 세상을 이겨놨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이름으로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 말씀하신 거고요. 로마서 12장 21절에도 바울 사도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마지막 바울 사도는 로마 감옥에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 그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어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이 말씀을 남기고 목잘림을 당하여 순교하셨어요. 이제 여러분 천국에 가시면 제가 그랬다고 하고 꼭 바울 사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이 맨날 선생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사인 한 장 해주세요. <laughs> 사인 받으시고 사진 같이 찍으시고 어깨동무하고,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천국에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싸움을 이긴 사람들은 성경에 유명한 선지자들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다니엘을 오늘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는데, 다니엘은 생명 걸고 믿음을 지켰더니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아 더 위대해지고 더 유명해지고 더 상대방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그런 은혜를 가져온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내용을 살펴보면 배경은 이렇게 되죠. 다리오 왕 때, 이제 다리오 왕이 전 세계를 제패할 때 120명의 도지사들을 세워가지고, 이걸 고관이라고 그랬어요. 도지사들을 세워서 120도를 다스리게 만들었어요. 거기에 이제 이 고관들 위에 3명의 총리를 세워가지고 이 총리들이 이 120 도지사들을 관리하도록. 그리고 그 3명 가운데 한 사람을 세워서 이 두 사람 총리와 함께 120명의 고관들을 다스리도록. 그러니까 한 총리를 세워서 120 나라를 완전히 통치하도록 할 생각으로 다리오가 마음을 먹었는데, 이 다리오가 볼 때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사실 고관과 총리들 위에 뛰어났기 때문에 이 일을 그에게 맡기려고 하는 이런 조짐을 보고 고관과 두 명의 총리들이 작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거세해 보려고 해보니 다니엘은 아무리 살펴봐도 흠이 없는 거예요.
업무와 직무에 관해서는 전혀 뭔가 흠을 잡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잡는 방법은 그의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법, 이거 가지고 잡아야 된다. 율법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들이 작당해서 왕한테 가서 말합니다. 왕이시여, 국권을 강하게 만드시려면 누수가 되면 안 됩니다. 전 국민들이 왕의 말 한마디에 꼼짝없이 따르는 이런 모습을 갖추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30일 동안 왕 외에는 다른 어떤 신이든지 사람에게든지 빌고 구하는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자굴에다 집어넣는다고 하는 법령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30일 동안에 가려내서 싹 색출해서 이 나라 기강을 반듯하게 한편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왕이 들어보니까 뭐 괜찮거든요. 오케이 바리 도장 찍었어요. 조서에 도장을 찍고 반포를 했어요. 자, 여러분, 이게 그들이 보는 바로는 결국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뒤집어 엎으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철저하게 하면요, 핍박이 와요. 여러분 잘 보세요. 교회 주일날 예쁘게 차려입고 이렇게 빼니 바르고 이렇게 이제 화장하고 머리 후까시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뿌리고 왔어요. 끝나면 다들 뭐 이렇게 하고 안녕히 가세요, 또 봅시다, 이렇게 욕먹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새벽부터 정신없이 와가지고 교회 봉사하고 그냥 새벽에 갔다 또 오후에 또 갔다 또 저녁에 오고 또 새벽에도 또 나오고 수요일에 또 나오고 금요일에 또 나오고 막 교회 뭐 어디 간다고 또 휴일날 놀러 가려고 그랬더니 뭐 보따리 싸가지고 뭐 전도대회 간다고 또 아침 일찌감치 뭐 버리버리 챙겨가지고 나가면, 여러분 핍박을 받을 때 대부분 공식적인 핍박이죠. 교회가 밥 먹여주냐? 근데 밥 먹여주거든요. 근데 이 말은 그거죠. 교회 간다고 네가 먹고 사냐 그 말이지. 밥이야 뭐 한 번 점심 먹이는 걸로 먹여준다고 하겠어요. 교회가 밥 먹여주냐? 교회가 내 주업이냐 이 말이에요. 두 번째, 여자분들 꼼짝 못해 가는 방법이죠. 목사가 네 애인이냐? 여기에 대부분 엉클어들어요. 세 번째, 너 내가 갖다 준 월급 그 가계부 가져와봐. 너 교회 다 갖다 주지. 내가 그 돈 뼈 빠지게 벌어다 주면 너 그 교회 갖다 다 주지. 너 교회 다 헌금하지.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래가지고 잡는 거예요.
동기간들이 모여서 놀러 가고 뭐 하는 거 할 때 빠진단 말이에요. 왜? 교회 간다고. 그러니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30일만 참으면 되는데 말이요. 다니엘은 30일 동안만 하나님 봐주세요. 30일 뒤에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30일만 기도 안 하면 돼요. 30일만. 근데 졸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은 30일만 기도 안 하는 게 아니고 지금도 계속 안 하잖아요. 30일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지금도 아주 30일만 기도 안 하는 게 아니고 30일만 기도해도 좋은데 30일은 고사하고 지금도 계속 기도 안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여러분, 기도가 좋은 건 아시지요? 여기 기도 나쁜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기도 그거 안 좋은 거요. 아주 백해무익한 거예요. 그런 분 계세요? 없잖아요. 기도가 중요한 건 알아요. 근데 왜 기도를 못합니까? 여러분, 이걸 보세요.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과 대화를 끊어버렸어요. 나타나가지고 하와야 하와야 하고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어 엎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걸 중지시키고 자기와 계속 대화하게 만들어가지고 마음을 도둑질하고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만들어 지편 만들었어요. 자기 자녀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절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 살인자, 너희 아비 마귀, 처음부터 그렇게 했다고 그랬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도 도적이라고 표현하셨어요. 마귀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는 거지만 내가 온 것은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 믿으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셔서 예수님을 알고 사는 게 아니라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해서 그 영에 이끌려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도 40일 금식 기도를 하시는 동안에 마귀가 나타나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리고 나타나가지고 세 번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몸부림을 치고 씨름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 이미 선포된 말씀, 신명기의 말씀 세 마디 딱 꼬집어서 던지니까 핵폭탄처럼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사탄이 케오를 당하는 거예요. 세 번 예수님 힘 안 들이고 세 번. 왜? 하나님의 아들이 40일을 금식기도 했는데 그 능력이 어떻겠어요? 죄 많은 우리들도 여러분 40일은 고사하고요, 일주일 아니 3일만 금식하고 주님을 집중적으로 바라보고 기도한 사람은요, 영적인 권세가요 어마어마한데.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40일을 금식하셨어요. 선교를 위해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근데 거기 교만한 마귀가 겁없이 나타났다가 예수님 힘들일 것 같이 말씀 세 마디에 케오당하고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수종들었다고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아도 되는 것처럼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물리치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겸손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줄 알면 겸손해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잘못하면 내가 벌 받는다. 율법이 아니에요. 이건 원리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매 맞는다. 이게 원리라고요. 근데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 필요 없어. 자꾸 교회 가서 복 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구복신앙이야? 기복신앙이고, 아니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 무슨 하나님 앞에 자꾸 복 달라고 그래. 기독교인들 이래서 나는 싫은 거예요. 여러분, 똑똑한 것 같지만 그건요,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복을 받아야 돼요. 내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내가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아무리 열심히 수고해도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내가 지켜주고 내가 세워주지 않으면 소용없다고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마귀는 교만하게 만들어가지고 기도를 안 해도 되는 것처럼 기도하지 못하게 때로는 우리를 위협해가지고 기도를 뺏어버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중에 기도하자 그러면 바빠서 못한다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바빠서 못한다는 분은 서점에 가셔서, 기독교 서점에 가셔서 나는 바쁠수록 더 기도한다, 이 책을 사서 보세요. 바쁠수록 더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안 되니까 바쁠 거 아닙니까? 더 열심히 되게 하려고. 그때 기도가 빠지면 안 되는 거고. 일이 잘 돼요. 너무 바빠요. 신발 신을 겨를 없고, 세수할 겨를 없이, 머리 빗을 겨를 없이, 질끈 묶거나 모자 쓰고 열심히 일을 해 돈을 번다 말이에요. 정신없이. 그게 바쁘다 말이에요. 여러분, 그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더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어느 날 파리 날리고, 여러분 진짜 문 닫을 때가 오면요, 소용없어요. 그때 기도 열심히 하랍니까? 바쁠수록 기도하는 거예요. 잘 될수록 기도하는 거예요. 힘들수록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정말 위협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은 마귀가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기도 못하게 30일 동안에 기도하면 죽는 거예요. 30일 동안만 피하면 되는데 30일 동안에 기도하면 하루만 기도해도 붙들리면 죽는 거예요. 사자의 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니엘은 다니엘 6장 10절에 보면요, 다 놀라운 말씀을 기록해 놨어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알고도 알고도, 모르는 게 아니라 알아요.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늘 하던 대로 하는 거요. 여러분, 다니엘의 중요한 건 중단이 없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한다고 중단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코로나 때도 늘 하던 대로 예배 드렸는데 나라에서는 강행했다고, 예배를 강행했다고 막 대서특필해가지고 공영방송에서 막 교회를 막 때린 거예요. 여러분, 중단 없는, 변함없는, 일심으로, 전심으로, 지속적으로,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참 중요한 심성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그 위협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늘 하던 대로, 기도하면 죽는다고 하는 사자의 밥이 된다고 하는데도 그냥 전에 하던 대로 보란듯이 창문을 열어놓고 신앙의 중심지와 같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방 땅에서 하루 세 번씩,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 다리 꼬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감사하였더라, 감사하였더라, 감사하였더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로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성도 여러분, 감사를 뺏는 게 마귀예요. 나는 에덴 동산이 어떤 때 그려질 때가 있어요. 에덴 동산 참 기후도 좋고 살기도 좋고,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빨가벗고 살아도 아무 지장 없는 세상, 그 좋은 세상에서 감사보다는 하나님이 이 과일을 먹지 말라고 하더냐라고 하는 부정적인 질문으로, 그러면서 결국은 마귀는 인간의 마음에 불신을 조장하는 거예요. 감사를 뺏어버리고 원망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원망이 차고 의심이 들어가고 염려가 생기고 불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두려워지고 낙심이 되고, 그러니까 불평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지 않고, 그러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마귀의 전유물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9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성도 여러분, 감사하셔야 돼요. 교통사고를 만난 어떤 자녀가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식물인간이 됐어요.
여러 달, 여러 달 동안 누워 있는데 아버지는 출근하고 퇴근하면 출근할 때 들려서 기도하고 아이를 붙잡고 눈물을 흘리고, 퇴근하면 또 아이한테 가서 아이 말 못하고 의식이 없는 아들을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러셨습니까? 왜 하필이면 내 아들입니까? 그리고 그렇게 살려달라고 애를 쓰고 그랬는데 여러 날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안 깨어나고 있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늘 원망하다 또 하나님 그래도 그렇죠, 살려주세요, 깨어나게 해주세요, 그걸 기도합니다. 어느 날 여러 날 그렇게 하고 지났는데 한날은 아이 손을 잡고 간절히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이 아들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내 아들 때문에 감사한 적이 있어? 이게 마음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감사한 적이 있어? 감사해 보았냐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보면 이 상황에 어떤 감사가 나오냐 말이에요. 그 순간 이 사람은 깨달았어요. 아, 아직 죽지 않은 게 감사하고, 이 아들이 우리 품에 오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교통사고 나기 전까지 정말 이 아들을 통해 재롱받으면서 기뻐한 것도 감사하고, 또 치료하실 걸 내가 믿고 기도하니 치료될 걸 믿고 감사하고, 감사거리를 쭉 떠올리면서 감사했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사고는 났지만 다른 데는 하나 다치지 않고 의식만 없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치료해 줄 줄 믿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어느 한순간에 이 아이가 의식이 돌아오더라는 거예요. 이건 실화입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악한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중단 없이 변함없이 일심으로 전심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를 하루에 세 번씩 변함없이 하나님과 대화, 하나님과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했던 겁니다. 결국 들켰지요. 들켰습니다. 그래서 이 간신배들은 고관과 총리 둘이 쾌재를 부르고 왕 앞에 가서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드디어 걸려들었습니다. 드디어 걸려들었습니다. 왕이 최고로 총애하는 이 다니엘이 기도하는 걸 우리가 봤습니다. 지금 같으면 막 동영상을 찍어다 줬겠죠. 증인들이 쫙 서가 나도 봤습니다. 나도 봤습니다. 나도 봤습니다. 왕은 그걸 알고 있거든요. 다니엘이 기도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을 할 수 없이, 왕이시여, 메대와 파사에 금할 수 없는, 어길 수 없는 법령으로 제정한 거니까 빨리 사자굴에 집어넣으십시오. 우리가 사자를 아주 튼튼한 놈으로 준비해 놨습니다. 사자굴에 빨리 집어넣으십시오. 왕이 어떻게든지 좀 다니엘을 살려보려고 이 방법 저 방법 법안을 살펴보니, 여러분 법이 한번 통과되면 바꾸기가 힘든 거예요. 왕도 어쩔 수가 없잖아요. 지금 통과되기 전에 이걸 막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통과된 거예요. 그러니까 왕도 어쩔 수 없이 사랑하는 총애하는 다니엘을 저녁 늦게까지 기다렸다 할 수 없이 집어넣어라. 자꾸 간신배들은 옆에서 빨리 집어넣으세요. 왜 이러십니까? 왕이 왜 이러십니까? 막 야단을 치니까 할 수 없이 집어넣어라. 그때 들어가는 다니엘을 향하여 왕이 정말 서글프게 얘기합니다. 사시는 하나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사자의 입에서 건지시기를 바란다. 그리고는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고 왕은 침실에 들어가가지고 모든 걸 뒤로하고 밤새도록 밥도 먹지도 않고, 여러분 제가 가만히 이 상황을 보니까요, 하나님 모르는 이 다리오 왕이 밤새도록 기도한 거예요. 왜 기도했겠어요? 다니엘 살려내려고. 사시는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 자기 하나님으로 기도를 못했을 거예요. 다니엘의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다니엘을 좀 건져주세요. 그러면 내가 믿겠습니다. 다니엘을 저 사자굴에서 살려만 주십시오. 내가 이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치겠습니다. 얼마나 밤새도록 기도를 했겠어요. 내 믿음이에요. 그 다음에 아침에 그거 하는 말을 보면 알잖아요. 시간이 딱 됐을 때 가가지고 사자굴에 대고 떨리는 모습으로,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를 살리셨기에 능하셨느냐. 떨리는 마음으로. 그럴 때 사자굴에서 컹 아르르 이러면 잘 먹었습니다 왕이시야. 사자가 말하면 아이고 죽었구나 그럴 텐데, 사자굴에서 울리는 목소리는 다니엘의 초롱초롱한 목소리야. 왕이시여 여여여여, 왕은 만수무강하시옵소서. 서서서서서. 얼마나 왕이 기쁜지. 야, 살았다. 야, 빨리 빨리 끌어올려라, 빨리 끌어올려라. 올려보니까요, 사자랑 씨름한 흔적이 없어요. 깨끗한 모습으로. 어떻게 된 거냐? 하나님이 너를 살리셨구나. 그때 다니엘이 입을 열어 한 말이 이겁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천사를 보내요. 천사를 보내요. 천사가 있어요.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왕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여봐라, 이 다니엘을 참소한 연놈들 다 끌고 와라.
붙잡아다. 이 그 종자들, 그 자식들, 그 가족들 그냥 처자까지 싹 그냥 사자굴에다 다니엘 대신 집어넣어 버려라. 사자굴에서 사자들이 굶주리고 있는데 배고프 죽겠는데 아이 천사가 나타나서 머리 쓰다듬고 Shut the mouth, 입 싹 닫고 있었는데 천사가 떠나면서 다니엘이 나가고 나니까 사자 기대기 잡고 맛있게 먹어, 실컷 먹어, 알았지? 간다. 사자들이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는데 아이 도시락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닿기도 전에 막 뼈를 으스러뜨리고 막 잡아먹었다고 성경에 기록됐어요. 아니 똑같은 사자굴에서 누구는 그냥 입 다물고 쳐다보고 껍벅거리고 있고 말이죠. 누구는 떨어지기가 무섭게 토스하듯이 그냥 받아채가지고 으스러뜨리는, 똑같은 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냐 말이야. 이렇게 주의 사자가 동원되는. 여러분이 어려울 때 기도하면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시잖아요. 흑암세의 권세가 꺾이잖아요. 지금 흑암세력이 꺾이는 거잖아요. 천사가 나타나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여러분 보세요. 왕이 얼마나 그가 기도한 대로 되어졌는가를 알고 그가 말합니다. 다니엘서 6장 26절부터 보면 이제 내가 조서를 내리노라. 이제 법을 바꾸는 거예요. 내 나라 관할 아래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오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의 구원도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얼마나 감동적인. 여러분 이 다니엘이 이 지금 다리오 왕이요 목사가 아니에요. 선지자가 아니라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말을 이가 뱉어낼 수 있었겠나. 그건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원수는 전부 사자밥이 돼버렸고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다니엘은 왕 앞에 총애를 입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다니엘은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 왕, 고레스 왕, 왕이 바뀌어도 나라가 바뀌어도 계속해서 하나님 그 위치를 보장해 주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이제 여러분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부끄러움을 참으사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더라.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기도로 싸우셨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 아니면 안 됩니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간절히 기도해서 결국 예수님 십자가에서 마지막 승리하셨어요. 다 이루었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은 승리하신 거예요. 기도로 승리하신 거예요. 오늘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있거든 기도하십시오.
어떤 것도 여러분 상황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절박한 상황에서 이겨냈는가, 기도의 위력을 보고 그 효과와 보상을 바라보는, 그래서 여러분도 기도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연약하지만 상황과 모든 여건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그를 지켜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처럼 저희들도 절박한 상황에 놓일 때, 기도 못하게 만드는 상황, 예배 못 드리게 만드는 상황, 신앙생활 못하게 만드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주만 바라보고 신앙을 지킬 때 하나님은 전화위복으로 기적을 베푸시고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 영광의 자리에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번 10, 27 이 귀한 1027 대집회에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우리 모두가 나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법안이 절대로 가결되는 일이 없이 이 나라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험난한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담대함을 얻고 영적 싸움에서 기도로 승리하기로 생명 걸고 하나님 섬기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과 생업과 자녀들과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